자, 여러분 이제 오늘 부활주일인데요. 부활주일에는 세 가지 의미가 있다라는 것, 몇 해 전에 제가 말씀을 드린 것 같은데요. 한번 다시 한번 기억을 떠올려 보시죠. 부활에는 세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첫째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죽으셨다가 다시 살아나셨다라는 이 팩트, 사실을 기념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부활주일은 기념식이 아니다라고들 많이 말씀하시는데 맞아요. 일면 맞는데 근데 첫 번째 누가 뭐래도 부활주일은 기념하는 게 맞습니다. 무엇을요? 예수 그리스도가 죽으셨다가 다시 살아나셨다라는 사실을 말이에요. 환상이나 환각이나 소설이나 거짓을 기념하는 게 아니고 이 사실, 부활의 사실을 기념하는 것이 바로 부활주일이다라는 것이고요. 두 번째는 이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저 멀리, 저 안드로메다 저 어디 멀리 계신 것이 아니라 바로 어디에 계셔요? 바로 여기, 내 곁에, 우리 곁에 계신다라는 은혜를 경험하는 것이 바로 부활주일입니다. 여러분 한번 옆에 보실래요? 누가 계세요? <laughs> 아무도 안 계세요? <laughs> 누가 있어요? 가족이 있어요? 바로 그 중에, 그 가운데 부활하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함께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단순히 와 계시는 것뿐만 아니라 여러분에게 놀라운, 여러분의 꼭 필요한, 아니 그 필요 이상의 축복과 은혜를 베풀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세 번째 부활주일은요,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와 같이 우리도 부활하여 종국에는 어떻게 될 것이다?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 살 것이다 라는 소망을 다시 한번 확인하는 그런 날이 바로 부활주일이다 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모두가 이러한 예수님의 부활을 기념하고 부활하신 예수님이 임마누엘로 함께 하신다는 것을 경험하고 또 오늘이 비록 힘들고 어렵지만 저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소망을 충만하게 품게 되는 오늘 하루가 또 이 시간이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에게는 이제 더 이상 예수님의 부활을 의심하는 분은 아마 안 계실 겁니다. 여기 나 예수님의 부활이 여전히 의심된다는 분 계십니까? 여러분 한번 손 한번 들어보세요. 없으시죠? 그런데 여전히 그것을 믿었다가도 어느 순간이면 어떠한 잘못된 지식이 들어가고 또 어떤 소리가 들어가면 의심을 하게 돼요. 이게 뒤집어져. 희한한 손바닥 이게 뒤집듯이라는 표현이 있는데요. 안 그럴 것 같은데 그렇게 또 뒤집어지는 사람들이 있어요. 바로 오늘 사도 바울이 말하고 있는 고린도 교회 사람들 중에도 그런 사람들이 있었다는 것이고요. 여전히 세상에서는 예수님의 부활을 허황된 거짓말, 아주 아집으로 여기는 그런 사람들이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우리 고린도서 15장 1절 이하의 말씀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셨다는 것이 정말 사실이라는 이 확증을 다시 한번 확인하시고 그 확증된 믿음을 가지고 어떻게 살 것인지에 대한 작은 결단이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3절 하반절에서 5절 말씀을 보면 사도 바울이 이렇게 말하는데요. 그것은 곧 그리스도께서 성경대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셨다는 것과 무덤에 묻히셨다는 것과 성경대로 사흘날에 살아나셨다는 것과 게바에게 나타나시고 다음에 12 제자에게 나타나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걸 정리하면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성경대로 어떻게 했다고요? 죽으셨다. 그 다음 묻히셨다. 그 다음 다시 살아나셨다. 그 다음 많은 사람들에게 나타내 보이셨다. 이 네 가지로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첫째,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우리 죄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습니다. 죽으셨습니다. 마태, 마가, 누가, 요한 모든 복음서의 저자들이 이 사실을 기록하고 있고요. 그리고 반기독교적인 역사학자였던 타키투스라는 사람의 기록에도 그렇고, 또 유대인 출신임에도 불구하고 로마의 후원 가운데 역사가 정치가로 살았던 요세푸스의 기록도 마찬가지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다라는 사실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다라는 것이 부활의 증거가 될 수는 없습니다. 직접적인. 그런데 여러분 잘 아시죠? 부활의 전제 조건은 무엇입니까? 완전히 죽었다. 기절하거나 잠깐 죽었다 깨어났다가 아닌 거예요. 완전한 죽음이 전제돼야 비로소 부활이 있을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예수님께서는 빌라도에게 사형 선고를 받으시고요, 모진 고문 끝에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습니다. 둘째, 예수님께서는 죽으신 후에 아리마대 사람 요셉의 무덤에 묻히셨습니다. 여러분, 묻혔다라고 하면 우리의 매장 방식, 그러니까 땅을 파고 시신을 묻고 또는 관을 묻고 또 흙으로 덮고 이렇게 봉을 올리는 걸 생각하는데, 유대인들의 관습은 그것이 아니죠. 동굴과 같은 곳에 시신을 넣고 그 문을 큰 돌로 막는 방식이라는 것 떠올리시면 좋겠습니다. 이 무덤에 장사되신 이야기도 역시 사복음서에 동일하게 다 기록이 되어 있고요. 천주교회에서 사용하고 있는 외경인 베드로 복음이라는 책이 있는데 그 책에도 기록되어 있다고 해요. 사실 예수님의 시신을 건네받아가지고 장례를 치를 사람은 누굽니까? 사실은 상주가 누가 돼야 될까요? 가족들과 제자들이었죠. 그런데 제자들은 다 도망가 버렸죠. 그러니까 사실은 제자들은 이 사건도 떠올리기 별로 그렇게 유쾌한 일이 아니에요. 자신들이 마땅히 해야 할 일들 안 하고 다 도망쳐버리고, 그것도 예수님을 앞장서서 모략하고 십자가에 매달았던 산헤드린 공회원 중에 한 사람이었던 이 아리마대 사람이 시신을 거두고 자신을 위해 준비했던 무덤을 사용했다는 거 언급하는 것 자체가 이거는 부끄러운 일이에요. 역사에서 지워버리고 싶은 일이죠. 이 복음서에서. 그런데 이것을 낱낱이 기록했다라는 것입니다.
무엇을 반증합니까? 예수님께서는 죽으셨고 그리고 무덤에 장사되었다라는 것. 바로 그것을 증명하는 것이겠죠. 셋째, 예수님께서는 성경대로 사흘 만에 어떻게 해요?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다시 살아나셨다라는 뭐 증거에 대한 이야기는 여러 가지 이제 들으셔서 다 알고 계실 텐데 다시 한번 확인하면 역시 첫 번째는 빈 무덤이에요. 빈 무덤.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다는 주장이 이제 막 퍼졌을 거 아닙니까? 초창기에. 그쵸? 그러면 한 가지 일만 하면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다라는 것은 깨끗하게 잠재워집니다. 뭘 하면 됩니까? 예수님의 시신을 보여주면 됩니다. 제자들이 훔쳐갔던, 관리들이 훔쳐갔던, 뭘 어쨌든 예수가 다시 살아났대라는 말이 딱 시작되는 순간 또는 이 작은 동네에 퍼지는 순간 여기 있어 시신 이러면 끝입니다. 그런데 그런 일이 없었다라는 것이죠. 누구도 그러지를 못했습니다. 그리고 성경은 예수님의 빈 무덤을 처음 발견한 사람들이 누구라고 기록하고 있죠? 예, 막달라 마리아를 비롯한 여인들이 예수님의 빈 무덤의 가장 첫 목격자로 기록됩니다. 그 사람들이 또 가서 제자들에게 알리고 사람들에게 알리는 것으로 나오죠. 잘 기억하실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도 여권 신장이라는 것이 여성들 화두가 되고 있는 시대니 그 당시는 여성들은 절대로 증인이 될 수 없었다고 해요. 증언의 가치가 없어요. 그들이 나와서 증언하는 거는 동물들이 와서 짖는 거랑 똑같이 여겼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아무 소용이 없는 거예요. 무슨 말을 하든지 간에 내가 봤네, 들었네, 어쨌네 이게 뭐 소용이 없는 시대예요. 그런데 성경은 그런 대상이 여성들이 봤다고 기록하거든요. 첫 목격자라고 기록하고 있는 거예요. 이것도 역시 될 수 있으면 사람들이 의심할까 봐 빼야 될 내용인데 다 기록했다는 거예요. 하나도 빠짐없이. 이것이야말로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다는 증거라는 것이고요. 여인들이 빈 무덤을 보고 낭망했죠. 이 말이 맞습니까? 아니죠. 빈 무덤을 보고 낭망했다기보다는 예수님이 안 계시다는 그 사실, 그 때문에 더욱더 크게 또 낭망했다라는 것이에요. 그리고 그들은 가서 전하고 알렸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게 쭉 뭐 여러 가지가 있지만 한 가지만 더 꼽으라면 예수님의 제자들과 사도들 그리고 예수님을 믿었던 수많은 사람들이 복음을 위해서 어떤 일을 했습니까? 많은 일을 했지만 죽었습니다. 스스로 목숨을 내놓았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진리를 위하여 목숨을 내놓는 것도 쉽지 않습니다. 이게 사실인데 내가 이걸 사실이라고 말하는 순간 내게 요만큼이라도 불이익이 있다고 생각되는 순간 우리는 입을 다물게 되는 것이 우리라는 존재입니다. 진리를 감추는 것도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여기는 우리가 진리를 위해서 내 돈도 내 건강도 내 삶도 뭐 내 직업도 심지어 내 목숨까지 내놓는다고요? 말이 안 되는 일입니다. 혹시 모르겠습니다. 예수님을 미친 듯이 사랑했던 정말 격렬하게 따랐던 사람은 그럴 수 있다고 쳐도 예수님을 반대했던 사람, 그것도 무지무지하게 반대했던 사람, 그 믿는 사람들, 그렇게 하는 사람들을 잡아서 고문하고 죽였던 사람도 자신의 생명을 내놓았다? 한 10명은 그럴 수 있다고 쳐요. 100명은 그럴 수 있다고 쳐요. 1000명은 그럴 수 있다고 쳐요. 그런데 교회 역사에 정말 헤아릴 수 없는 많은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면서 자신의 생명을 내놓았다? 이것이 거짓일 수 있냐는 것이에요. 요즘에 드러나는 이단들의 주장이라든지 사이비들의 주장과 같이 동등하게 취급될 수 있느냐는 것이죠. 절대로 그렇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부활이 없었더라면 그들은 모든 것이 아무것도 아닌 존재가 되었을 것입니다. 다 거짓을 전하는 사람, 허풍을 전하는 사람, 그러다 스스로도 먼지처럼 사라져가는 그런 존재들이 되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확실히 믿었고 그리고 경험했고 그 부활에 예수 그리스도를 전했다라는 것이에요. 어떤 사람들은 이게 예수의 부활이 거짓이라는 것 많이 연구하다가 결국은 깨닫는 거예요. 어느 누가 거짓을 위해 목숨을 건단 말인가? 이것은 사실이다. 예수는 부활했다 라고 인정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죽으시고 무덤에 장사되시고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많은 사람들에게 나타나셨다라는 것이죠. 오늘 성경에도 기록하고 있지만 사도 바울은 게바, 즉 베드로에게 나타나시고 12제자에게 나타나시고 500명이 넘는 형제자매에게 나타나시고 야고보에게 나타나시고 모든 사도에게 나타나시고 그리고 아주 겸손하게도 맨 마지막에 나에게도 나타나셨다라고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고백하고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렸지만 이게 모든 게 환각이다라는 주장도 있다고 해요. 근데 여러분 아시죠? 환각은 어떤 사람이 주로 경험합니까? 몸이 약한 사람, 정신적인 상태가 좀 어려우신 분들, 영적으로 힘든 분들이 환각이나 환상도 자주 본다고 하는데요. 건강한 어부들이 환각 상태에 빠진다? 거의 드문 일이라고 합니다. 특별히 또 의심 많은 사람도 있잖아요. 도마 같은 사람들. 도마 같은 사람들이 환각에 빠질 수 없지요. 꼬치꼬치 하나하나 전부 다 의심하고 보거나 듣지 않으면 절대 믿지 않는 사람이니까요. 마찬가지. 또 뭐 한두 사람이 그럴 수 있을지 몰라도 정말 그 환상 속에 빠져가지고 부활하신 예수님이 나한테 나타나셨다 이럴지 몰라도 그 수많은 사람들이 제각각의 삶의 자리에서 제각각의 어떤 상황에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다고 환각에 빠졌다라고 말할 수 있느냐? 그럴 수 없다라는 것이에요. 부활하신 예수님은 정말 많은 사람들을 만나주셨고요. 저는 만나주셨을까요? 안 만나주셨을까요? 만나주셨습니다. 저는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대답하시겠습니까? 여러분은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셨습니까? 당연하죠. 예, 나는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나는 그분을 경험했습니다라는 것이 여러분의 모두의 고백이 아닙니까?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사람들은 예수님의 못자국 난 그 손과 또 창에 찔린 허리를 만날 수 있었고요. 구운 불에 또 고기를 구워서 먹기도 했습니다. 먹고 마시기도 했고 예수님은 제자들과 긴 대화도 나누셨고요. 하나님 나라에 대한 토론도 하셨죠. 또 가르쳐 주시기도 하셨죠. 부활하신 예수님의 육체라는 것은 우리 지금의 육체하고는 완전히 다르죠. 먹고 마시고 또 하시지만 그러나 모든 문이 닫혀진 상황에서 그 안으로 들어오기도 하시는 어떤 신비로운 그런 부활체를 입으셨다라는 것이요. 예수님은 그렇게 많은 사람들에게 나타나심을 통해서 경험하시게 함을 통해서 우리에게 영원히 주어진 약속으로 주어진 영원한 부활체도 오늘의 육체와는 다를 것이라는 그런 소망을 갖게 됩니다. 뭐 다른 데로 좀 나가지만 여러분, 야, 내가 이 몸뚱아리 이대로 부활한다면 난 부활하고 싶지 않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도 계신데 아니에요. 전혀 새로운, 완전히 새로운 영원한 부활체를 여와 여러분이 또 입게 될 것이고 영원토록 부활하신 예수님과 함께 살게 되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십자가에 못 박아 죽으셨고 또 무덤에 묻히셨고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셨고 많은 사람들에게 나타나셨습니다. 정말 수많은 사람들이 오랜 세월에 걸쳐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경험했습니다. 피부색, 민족, 종족, 대륙, 국적이 다 다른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은 각기 경제적으로, 사회적으로, 지적으로도 다른 배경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수많은 사람들이 오늘날에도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와 만나고 관계를 경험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은혜, 은혜 많이 얘기하지만 다른 것이 은혜가 아닌 것 같습니다. 바로 이것이 은혜인 것 같습니다. 나 같은 사람이 예수님을 믿어 구원을 받았다는 이 사실. 나 같은 사람 안에 부활하신 예수님이 그리고 성령님이 들어와 계시다는 사실. 그리고 나와 같은 사람과 우리 예수님이 함께 하고 계시다는 그 사실 하나. 이것이 바로 은혜 중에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사도 바울은 오늘 말씀 9절에서 이렇게 고백하는데요. 나는 사도들 가운데서 가장 작은 사도입니다. 나는 사도라고 불릴 자격도 없습니다. 그것은 내가 하나님의 교회를 박해했기 때문입니다. 라고 고백하죠. 그리고 이어지는 10절 하반절, 상반절, 그러나 나는 하나님의 은혜로 오늘의 내가 되었습니다. 라고 고백합니다. 마찬가지 우리의 또한 고백이 아닙니까? 여러분 함께 해보실까요? 나는 하나님의 은혜로 오늘의 내가 되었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은혜로 오늘의 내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사도 바울과 같은 고백과 결단이 또 우리에게 이어지는 것 아닙니까? 10절 하반절과 11절 말씀인데요. 나에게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은혜는 헛되지 않았습니다. 나는 사도들 가운데 어느 누구보다 더 열심히 일하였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한 것은 내가 아니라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러므로 나나 그들이나 할 것 없이 우리는 이렇게 전파하고 있으며 여러분은 이렇게 믿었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다짐해 봅니다. 나에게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은혜가 헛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나에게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은혜가 헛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어느 누구보다 더 열심히 복음을 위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살겠습니다. 그리고 오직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로 그리 살아내겠습니다. 여러분, 은혜로운 그리고 또 보람 있는 사순절 잘 보내시고 더한 감사와 감격이 넘치는 부활주일을 맞이한 우리 익수스 가족 여러분, 여러분이 경험하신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 여러분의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은혜가 헛되지 않을 줄로 믿습니다. 정말 헛되지 않는 여러분의 인생이 되실 줄로 믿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뭘 해서, 뭘 잘해서, 뭘 열심히 해서, 물론 뭐 영향이 있겠죠. 그러나 그 모든 은혜는 하나님의 은혜로부터 비롯되고 또 이어지게 되고 또 영원히 우리와 함께 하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누구보다 더 열심히 살아내는 우리 익수스 가족들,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예수님처럼 성령님과 함께 부활로 이어지는 이 성령 강림절까지의 기쁨의 50일, 딱 50일인데 오순절이라고 부르잖아요. 50일 내내 여러분 그런 기쁨의 삶, 감격의 삶, 승리의 삶의 주인공들이 되실 줄로 믿습니다. 기념을 넘어 경험과 소망으로서의 부활을 확신하는 우리 익수스 가족들 모든 삶의 영역에서 우리 주님의 부활의 영광 그리고 능력이 더욱 뜨겁게 뜨겁게 체험되어지시기를 축복합니다.